그럼 오늘의 주인공 곤충 중 하나, 이 친구도 이제 날아다니기 때문에 인간들이 굉장히 성가셔하는데요.
그렇죠.
예, 여름의 상징이자 많은 이들이 질색팔색하는 모기를 만나보겠습니다. 모기가 일단 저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고, 저도 모기 엄청 잘 잡는 편이고 그런, 그런 관계거든요.
아, 네. 네, 저 잘.
모기는 언제 지구에 등장했습니까?
모기는 트라이아스기 때 대멸종 있죠.
예. 아, 페름, 페름기 대멸.
대, 대멸종 직후에 지구가 황폐됐잖아요.
예.
그때 별게 다 나와, 별게 다 나와서 이상곤충도 나오고 막 네, 이제 공룡도 나오고 막 이때 이래 한 거예요.
예. 예, 한번 물갈이가 됐구나. 예. 어, 예, 예, 예.
근데 이제 모기도 트라이아스기 때 그때 등장을 했고요.
음, 음.
짜증나죠. 날아다니면서 엥 하면서 이제 피를 빠니까요.
짜증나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이 엥이 이게 이게 소리가 너무 명확하잖아요.
네. 어.
엥 이렇게 가잖아요.
<laughs> 예.
엥 가잖아요. 이, 이 소리가 걔들의 신호예요.
신호?
네, 신호입니다.
뭐죠?
그러니까 암수가 서로 찾는 신호로 작용을 해요.
아, 그래요? 아, 거기서 지금 이성을 찾고 있어요?
네. 일부러 소리 내는 거예요. 일부러. 네, 일부러 소리 나는 거고 그게 걔네들의 신호입니다.
아.
네.
왜, 아, 왜, 왜 우리 집에서 그걸 찾고 있지?
그쵸.
예.
네.
근데 의외로 대부분의 모기는 피를 빨지 않는다는 게 사실인가요?
그렇죠. 모기 중에서 이제 피를 빠는 게 피를 빠는 종류에서 암컷 모기들이 그렇죠.
음. 아.
암수가 짝짓기 하면 암컷은 알을 낳고 이러게 되기 때문에 이제 피를 빨아서 영양분을 섭취하는데 수컷 같은 경우는 그 애초에 그 그냥 그게 없습니다.
네. 네.
그냥 그냥 피를 안 빨고 꽃가루만 먹고 꽃이나 먹고 살고 또 아예 피를 안 빠는 모기들도 있어요.
어. 예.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 광릉 왕모기라고 왕모기라고 아, 네, 광릉.
어. 네. 광릉 왕모기? 그 지역명 광릉이요?
네, 광릉에 사는 애들인데 물론 경기권에 나오는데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모기가 있어요.
아, 예, 예, 예. 어.
정말 커요.
아, 그래요?
멋있습니다. 왜냐? 금색이에요.
아, 멋있다, 멋있다고 할 정도예요?
아니, 모기인데 크고 두껍고 금색이에요.
예, 예, 예. 아, 금색이다.
금색이에요. 금색으로 반짝거려요.
예.
근데 걔네들 피 안 빨아요.
아, 예.
피 안 빨고 마치 신선같이 이슬만. 그러니까 보기도 힘들어요. 걔 깊은 깊은 숲에 살거든요.
예.
깊은 숲을 찾아가면 이제 그렇게 신선 같은 금색의 모기가 이슬만 먹으면 꽃만 먹으면서 그렇죠.
어. 지금 왕실의 무덤이 있는 광릉에 살고 있어요.
광릉에서 네네 광릉 숲모기들이 있고 그 외에도 뭐 피를 안 빠는 그, 그 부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예, 예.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피를 빠는 모기는 모기 중에서도 피를 빠는 애들만 제하고 그 중에 절반인 암컷만 되게 되는데 또 그 피를 빠는 모기 중에서도 또 사람을 빠는 것도 있고 안 빠는 게 있어요.
음. 아, 네. 아, 그렇죠.
누구는 깨구리 빨고, 그러니까 최근에 모기 진화 그 책 나왔는데 트라이아스기잖아요.
아. 네.
트라이아스기 때는 좀 드나스 파충류들이 막 활개치던 시대잖아요.
예, 예. 어, 예. 예, 예.
그러니까 초기 모기들은 파충류 피를 팔기 때문에 빨기 때문에 파충류 뭐 뭐 뭐 뭐 도마뱀 뭐 깨구리 이런 거 피를 빠는 애들이 있었고, 네, 그런 애들도 있고, 그다음에 뭐 포유류 빠는 애 있고, 새만 빠는 애들도 있고, 그리고 동물 피 빠는 애 중에서도 그 거대 동물을 피 빠는 애들이 이제 사람을 노리는데 종 내에서도 예를 들면은 이집트 숲모기라고 그 황열 매기하는, 네, 그 유발하는, 그래서 막 남미 같은 데 가면 무조건 황열 백신 맞는 게 필요하고 말레이시아 가면 황열 때문에 기내에다가 대놓고 이렇게 그, 그 모기약을 쳐요.
어. 네. 아, 식성이 다르구나. 예. 아, 그래요. 예. 어, 네. 네. 어. 아, 유발하는. 예. 어, 예. 네. 아, 그래요?
아, 이게, 이게 우리나라 국가 법이니까 좀 뭐 부탁, 그, 저, 배려 부탁합니다.
어. 어.
막 모기약 뿌려.
네.
그 정도 무시무시한 그 모기 같은 경우도 이집트 내에서 원래 이집트에 살던 애들인데 동물 피만 빤 애들 있고 사람 피 빤 애들 있어요.
어. 네. 네. 아.
그쵸. 그렇게 나눠져 있고 사람 피 빤 애들이 퍼진 거죠.
아, 그렇군요. 네. 아.
그것도 재밌는 게 최근 연구 나온 게 처음 퍼진 거는 그 대항해 시대 노예 무역 때 <laughs> 노예 무역 때 아프리카 왔다 갔다 하면서 퍼지고 그 다음에 이제 도시화되면서 거기서도 이 차적으로 퍼졌다.
네네네. 아, 노예 무역 때? 아. 네.
모기들이 비행기 타고 돌아다녀요.
아, 그렇더라고요.
네, 저도 심지어 비행기에서 봤어요, 모기를.
예.
그러니까 얘네 같은 경우는 뭐 산, 특성 사람 쫙 있고 먹을 거 넘쳐나고 안전하게 어?
예. 예. 아.
성층권을 뚫고 <laughs> 이동하는 거죠.
아. 예.
그렇기 때문에 모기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이제 이동을 하죠.
예.
네.
저 모기가 엘리베이터 저랑 같이 타서 저희 집까지 같이 들어오는 걸 목격한 적이 있는데 비행기도 타는 녀석들이니 엘리베이터는 껌이죠.
그쵸. <laughs> 비행기를 타는 녀석들이니. 그쵸.
예.
네.
자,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모기가 각종 질병의 매개체가 돼서 뭐 인간을 가장 많이 죽이는 생물이라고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럼 모기는 정말 백해무익한 곤충인가요?
네. 그쵸.
아니면 좀 생태계나 사람에게 이로운 구석이 조금이라도 있나요?
아, 이런 구석 조금이라도 있는데, 그, 그렇죠.
아, 있어요? 네.
왜냐면 일단 화분 매개를 하니까, 그리고 생, 생태계 또 이제 다른 동물들의 먹잇감이 많이 되죠요. <laughs> 그 모기를 전문적으로 사냥하는 곤충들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도움은 되는데, 아, 그렇기 때문에 죽이, 우리가 없애면은 뭐 위협이 되지 않을까 같은 고- 논의가 많이 되죠.
아. 음. 음.
근데 제 의견으로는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예. 네.
<laughs> 그 박멸에도 항수만 있다면.
아, 모기 다 박멸해도 우리가 할 수만 있다면 해도 된다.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그 모기를 죽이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나오는데 뭐 유전 조작하고 이런 게 나오는데 그거를 이제 할까 말까 했는데 이제 합니다.
어. 예. 아.
왜냐면은 모기가 없어져도 이미 생태계의 그물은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얘를 죽여서 얻는 이득이 모기로부터 받는 피해보다 더 크, 그러니까 몇만 명이 죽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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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칠십만 명이 죽고 막 말라리아로 사십, 많게 잡으면 사백만 명이 죽고 이러니까는 더 유익하다라는 좀 생각으로.
아. 네. 음. 매년 칠십만 명이 모기 때문에 죽는다고 하니까요.
그쵸. 말라리아 화학률, 댕기열.
그럼 그게 이론적으로 되는 거예요? 유전, 모기 유전자 조작을 해서 뭐 얘네를 아예 없애버린다는 게.
그게 사실 제일 베스트는 얘네가 질병을 못 옮기게 만드는 게 제일, 제일 좋은데 지금 당장 하는 거는 얘를 불임시키 불임 개체를 만들어 가지고 퍼뜨려 가지고 나중에 이제 확 번지 못하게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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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번식을 못하게. 전 늘 생각하는 게 모기가 나중에 한 번 더 진화를 하게 된다면 사람 귓가 쪽으로는 얼씬도 안 하는 기능을 탑재한다면 어 진짜 근데 이건 인간 입장에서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laughs> 그쵸. 어, 그렇죠.
잠을 잘 수 있으니까.
그러네요. 또 생각 안 해봤네.
다리나 허벅지를 내어주고.
그쵸. 모기 연구사 한번 찾아보면 모기를 어떻게 잡는지 알아요?
네. 어떻게 드라이아이스로 어떻게 잡아요?
드라이아이스로 잡아요. 왜냐면 우리가 스- 스- 날 숨을 내쉬잖아요.
예. 예.
그 이산화탄소를 보고 오는 거예요. 이산화탄소를 감지하고 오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산에 드라이아이스를 넣잖아요.
이산화탄소.
모기들이 막 모여요. 저도 너무 신기했어요.
<laughs> 아, 모기향 다 필요 없네.
네. 그쵸.
어, 드라이아이스네.
그래서 드- 이산화탄소를 타 찾고 오는데, 그쵸. 얘네가 이제 귀까지 이제 알아볼 수 있다면 얼마나 편할까.
예. 어.
그래서 귀가, 그쵸. 귀, 괜히 귀 주위 알짱됐다가 죽는 거니까. 사실 모기들이 그 피를 빤다는 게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에요.
그러니까, 예. 음.
엄청난 리스크, 목숨 걸고 와가지고 하는데, 그렇죠.
목숨 걸고 파는 거죠. 예, 예.
괜히 귀 알짱댔다 죽, 죽는 건 굉장히 아쉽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되면 좋겠네요. 네.
발가락 정도만 빨고 타협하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자, 그렇고요. 어, 혹시 뭐 아이스크림 배달시켜 드시는 분 드라이아이스 버리지 마시고, 예, 모기 잡으시기 바랍니다. 예. 아, 요, 요 질문 있네요. 곤충 덕후 김도윤 작가는 모기마저 사랑하나요?
네. 아, 저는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저도 모기, 모기 열심히 잡죠.
<laughs> 모기 잡나요? 보이면?
근데, 근데 모기 연구한 형이기 때문에 살려서 잡은 다음에 잘 포장해서 항상 줍니다.
아, 뭐 열심히. <laughs> 예, 예. 어. 아, 선물로.
<laughs> 네, 그, 그래서 이제, 이제 정말 이 탁 잡을 때 살려서, 그러니까 반쯤 죽여서 생포를 해서 이제 잡는 게 특화되고요.
예. 예. 아, 생포를 하는구나. 예.
그래서 아, 모기가 그러니까 싫었죠. 싫고 정말 그러니까 모기가 되게 재밌는 게 이런 밤에 무는 모기가 낮에 무는 모기가 있어요.
예. 음. 어.
집에서는 주로 밤에서 물, 밤에 물려요. 그죠?
그쵸, 그쵸. 예.
왜냐하면 집에 오는 큘렉스라는 집모기는 야행성이기 때문에.
음.
근데 우리가 산에 가면은 숲모기, 그 아디다스 모기라는 애들 있죠.
야행성이라서. 네. 네.
걔네들 보면 다 낮에 물어요.
아, 그쵸, 그쵸. 예. 일단 우리가 산에 있는 건 낮이니까요. 예, 예, 그쵸.
그 낮에 있으니까. 근데 낮에 활동한 애들이에요.
예.
밤에 가면 안 물려요.
어. 아, 그래요?
근데 네, 낮에 산에서 채집하다 보면 모기 때문에 정말 못 있을 때가 있어요.
예. 예.
너무 많은 애들은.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싫죠. 근데 이 알면 사랑한다고 따라다니면서 막 배우고 막 어, 재밌고 막 모기도 나눠보고 이러고 막 재밌는 얘기를 들어보면은 흥미롭다.
<laughs> 알면 사랑한다. 예. 예. 사랑 아니고. 어.
흥미로운 걸 인정할 수 있는 거죠.
흥미롭지만 내 피는 못 내준다.
아, 그렇죠. 흥미롭지 않아요. 그래서 얼마나 많이 물냐면 그 특히 모기가 어디 많냐면요.
아. 예.
물고 있는 데 많거든요. 유충이 물고 있는 데서 나오니까 장구벌레 나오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막 그 되게 재밌는 얘기가 막 디즈니랜드에는 모기가 없대요.
장구벌레. 어, 예. 디즈, 왜지?
왜냐면 거기 물고 있는 곳을 다 없애요.
예. 디즈니랜드가요?
네네.
어, 그런가?
왜냐면 관광객들이 모기 때문에 오- 오면 그러니까 귀찮잖아요. 네.
아니, 모기를 없애려고?
근데 모기를 없애려고 물을 안 고이게 해요.
그 목적으로?
네네.
아, 진짜요?
물을 안 고이게 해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플로리다 원래 모기 진짜 많은 곳이에요.
어. 아, 예, 예, 예.
그 근데 이제 그 정도까지 했는데 그 또 이제 모기 많은 곳이 이제 들판 그런 곳이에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얼마나 많냐면 그 아, 북극 남 북극 가면 모기 진짜 많아요.
예. 아, 그래요?
그래서 북극에 사는 동물들이 모기 때문에 죽어요.
어. 아.
사향소 이런 애들이 모기 막 모기 때문에 정말 죽습니다.
어. 아.
그, 그 고통을 우린 다 알죠. 네.
어.
얼마나 괴로웠을까. 네.
<laughs>
뭐 저도 모기 잡습니다.
아, 디즈니랜드는 물을 조금만 흘려도 바로 물 없애는 직원이 출동을 한다고 합니다.
네. 아, 네.
아, 역시 꿈과 희망의 나라는 다르군요. 예, 모기도 없습니다.
그쵸. 네.
예.